안녕하세요. 우리들체질체형건강방송의 김수범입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증세 중에 이제 의식에 관한 거, 무의식에 관한 거, 정신병적인 그런 내용을 좀 다루고자 합니다. 현대 사회에서 이제 자주 언론, 자주 언급되는 질병 중에 하나가 정신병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가끔 뉴스에서 이제 생각하지 못하는 어떤 끔찍한 살인사건이나 아니면 성폭력, 강간 등 아니면 참사 사건과 같은 특정한 병이 나타난 경우에, 그런 경우에 이제 나타나는 증세가 바로 이제 큰 사고가 일어났을 때, 많이 언급되는 것이 이제 정신병에 관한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이제 이 정신병을 그 원인이 무엇인가 이제 분석을 해서 더 이제 재발이 안 되게 하기 위해서 이제 많은 사회 학자들이나 정신에 관련된 분들, 이런 분들이 좀 언급을 많이 합니다. 또 이제 반대로 이제 이용하는 그런 분들도 있겠죠. 어떤 사고를 치고서도 이제 정상인 사람인데 어떤 정신병이 있다는 그런 내용을 해가지고 또 이제 법을망을 피해 나가려고 하는 그런 상황도 있습니다. 정상적인 사고와 윤리에서 이제 큰 죄로 벌을 받아야 마땅한데 이것을 피해 나가기 위한 그런 관점에서 그런 거죠. 그러나 이제 다른 관점에서는 이 정신병을 좀 이해하고 정신병이 오게 된 사회적 환경과 현실에 대해서도 좀 이렇게 언급을 하는 것이 이제 우리 꼭 그 병을 치료하는 것 말고도 우리 전체적인 사회에 이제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정신적인 질환에 대해서는 이제 한의학에서도 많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제 양방에서 말하는 수술적이라든가 어떤 외향적인 그런 것이 아니고 이제 정신적인 면, 마음에서 병이 많이 온다는 관점으로도 이제 언급이 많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제 동의보감에 보면은 이제 몸의 중요한 부분으로서 이제 정기신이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정이라는 이제 정력에 관한 거, 기운이라는 기가 세다, 약하다 할 때 이제 기공이라든가 뭐 이런 그런 개념으로서의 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신이라고 해서 이제 뇌, 그러니까 아래에서 된 단전에는 이제 그 아래 단전에는 정이 나오고 가슴에는 기가 나오고 머리에서는 신이 나온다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중에서 이제 그 정신적인 질환과 관련된 신이죠, 신. 신이 이제 정신과 관련이 됐는데 또 신이 이제 마음하고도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마음이라는데 심장이라는 그런 개념도 이제 뭘 이제 마음이라고 많이 하는데 가슴을 많이 하고 이제 마음을 표현을 하는데, 이 쭉 이렇게 정신 분야적인 분야하고 이제 쭉 생각을 해보니까 이 마음이라는 것이 좀 무의식과 좀 연관이 되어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도 많이 듭니다. 하여튼 이 정신 분야의 한의학에서도 이제 모든 부분이 이제 정신적인 거, 이런 것을 위주로 이제 많이 그 질병을 치료했습니다. 꼭 이제 어떤 외상적인 거 말고도 내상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어떤 스트레스나 과로로 인해 가지고 이제 병이 많이 온다고도 봤고요. 그래서 내상, 외상, 그러니까 밖에서 오는 거, 내상, 마음에서 오는 거, 그리고 불내외인, 내상도 아니고 외상도 아니고 이렇게 나누어서 이제 어떤 심적인, 마음적인 것이 이제 병이 된다고도 많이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희노우사 비공경, 그러니까 기뻐하고 성내고 우울하고 이제 생각하고 비통해하고 놀래고 또 공포스러운 것들이 이제 이것이 이제 질병이 원인이 된다고 했고, 이게 각 장부와도 연관을 시켜가지고 너무 과학은, 하여튼 너무 과하게 되면은 아무리 좋은 것도 기뻐하는 것도 이제 병이 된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감정적인 그 변화, 그 성과 정이 있는데 또 이제 감정적인 이런 것들이 또 이제 병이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정신적인 질환으로는 이제 그 흔히 애기들한테 많이 나타나는 증세 있죠. 경기라든가 아니면 심장이 두근거린다든가 아니면 이제 건망증이 있다든가 아니면 간질 증세, 또 이제 울광증, 뭔가 답답하고 막 터질 것 같은 그런 증세가 이제 동의보감에 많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상당히 정신적인 그런 거라고 할 수가 있죠. 울광증 같은 거, 광증 같은 거, 이런 것은 그 정신병의 이제 일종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신경증, 히스테리나 이런 거와 다른 이제 광적인 증세는 이 정신병이라고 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좀 약간 관점을 한의학적인 관점도 중요하지만 이제 그 요즘 그 정신분석에 대한 관점으로 좀 접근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제 프로이트라든가 라캉 등의 정신분석적인 면에서 이제 한번 접근을 해보고 또 이제 다시 한번 이제 한의학적인 관점으로 한번 좀 생각을 해볼까 합니다. 이 정신분석에서는 이제 그 프로이트, 라캉 등이 이제 가장 유명하죠. 그래서 이제 정신병을 이제 크게 정신질환을 이제 정신병 그리고 신경증, 도착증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 신경증은 이제 히스테리라든가 강박증이라든가 공포증으로 일단 또 구분을 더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중에서 정신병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합니다. 정신병이라는 거, 신경증, 도착증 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 정신병은 이제 그 폐제되었다고 합니다. 왕이 왕자리를 이제 폐제시킨다 했을 경우에 이제 그것이 아예 삭제가 돼버리는 거죠, 역할이요. 그리고 이제 그 신경증은 이제 뭔가 이제 어떤 어렸을 때의 충격이나 이런 감정을 어떤 것을 이제 그 억압시켜 버리는 것이 이제 신경증이고요. 도착증은 그것이 이해는 됐는데 어떤 상황을 계속 부인하는 겁니다. 이거 인정을 안 하는 거죠. 그것이 이제 도착증의 개념을 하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무엇인가를 이제 이해를 했으면은, 봤으면 그걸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해가 안 되는, 계속 몸에 뭔가를 거부하는, 부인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도착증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그 어머니와 아이의 밀접한 관계에서 이제 아이가 이제 어머니한테서 독립을 하면서 자기 주체로서 자리를 잡아야 합니다. 이때 이제 역할을 하는 것이 정신분석에서는 아버지의 역할, 아버지의 이름이라는 것으로 이제 아버지의 이름, 아버지의 은유, 또 아니면 아버지의 법, 법으로서 이것을 견제해 줌으로써 이제 어머니하고의 그 아이하고의 아주 밀접한 그 관계를 이제 끊어주면서 이제 주체로서 이제 형성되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주체가 형성이 됨으로써 이제 사회적, 언어적인 기능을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정신병이 생기게 되는 것은 이제 아버지의 이름, 아버지의 기능이 이제 잘 못하는 거죠. 견제하지 못하는 경우에, 무의식의 형성에 이제 그 무의식이 이제 형성이 돼야 됩니다. 무의식이 형성이 되는 것은 이제 얘는 그 상징계의 언어로서 이제 이것이 형성이 돼서 이제 하나의 상징계가 만들어지는데, 많이 이것이 만들어지지 않는 거죠. 이것이 이제 아버지의 이름이라든가 이런 그 정신적인 법에 의해 가지고 이것이 형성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안 됨으로써 이제 그 정신병이 발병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그 정신병이라는 것이 이제, 있다고 해서 가지고 이제 모두 발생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정신병이 갖고 있지만 상황이 이제 잘 조절이 되고 있으면은 이제 발발을 하지 않는데, 만일 어떤 상황이 돼가지고 정신병이 이제 그 급하게, 이제 올 수도 있습니다. 예, 이것이 이제 바로 모두가 이제 발생하게 되는데, 이런 그 특정한 상황이 되어서 이제 부정신병이 발병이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제 생각을 하는 경우에 이제 나쁜 생각이라든가 성적인 생각, 비도덕적인 생각, 비윤리적인 생각, 어떤 충동적인 그런 생각이 나타날 때 이제 억압을 해가지고 행동으로 이제 옮겨지지 않게 하는 것이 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충동이 일반적인 경우에 충동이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사회적이라든가 윤리적이라든가 도덕적인 생각을 하게 해서 일반 사람을 억제를 하게 되죠. 그러나 이제 그 의식, 정신병에서는 좀 다르게 나타납니다. 정신병에서는 이제 무의식적으로 일어나는 생각을 이제 억제하지 못하고 바로 이제 현실에서 이제 행동을 하는 거죠. 그냥 자기 느낀 대로 어떤 것을 억압하거나 이런 그 신경증이 있거나 일반 사람들은 이제 상당히 이것을 어떤 감정적인 것을 억압을 해가지고 성적인 거, 이제 본능, 본능, 무의식적인 거, 본능적인 것을 이제 억압을 해가지고 이제 그 나타나지가 않죠. 많이 참게 되죠. 그러나 이제 정신병은 이제 무의식이 열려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 생각나는 대로, 느끼는 대로, 감정적인 것을 그대로 다 표현을 하게 되죠. 그래서 어떤 것이 두렵다든가 그러면 그것을 이제 표현을 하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자기의 어떤 충동을 이게 일반적으로는 억제가 되는데 충동을 억제하지 못하고 뭐 살인이나 강간과 같은 어떤 것을 이제 생각하고 힘든 그 아주 그냥 심각한 범죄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특징이 이제 이런 데에 대해서 약간 수치심은 있지만 이제 죄의식을 거의 못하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보통 죄의식은 이제 억압을 전제로 해가지고 형성되기 때문에 그런데요. 일반적으로 이제 무의식이 형성되기 위해서는 이제 그 정신분석에서는 언어에 의해 가지고 상징화된다. 그러니까 어떤 이제 우리가 말을 할 때 어떤 단어가 생각을 하죠. 책이라고 하면은 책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나는데 우리 머릿속에는 어떤 그림과 같이 이것이 이제 그 상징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책이라고 하면 바로 이제 어떤 책에 대한 연상이 떠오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무의식이 형성이 되는 데는 언어에 의해서 상징화가 되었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무의식은 이제 그래서 이제 무의식은 또 언어로 구성되어지고 언어에 의해 가지고 상징화되어 있다고 보는 겁니다. 이 정신분석에서는 이제 이 세계를 이제 상상계, 상징계, 실제계라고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상계는 이제 우리 보여지는 거, 눈으로 보는 것을 이제 그 눈으로 느끼는 것을 이제 상상계적인 그 세상이라 그러고요. 상징계는 이것을 이제 어떤 것을 이제 그 물건이나 사물에 대해서 이제 상징화가 된 거죠.
어떤 이제 책이라든가 뭐 주전자라든가 아니면은 뭐 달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것이 이제 딱 그 들었을 때 머릿속에는 언어와 함께 형성이 된 상징계가 형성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상징적인 것이 이제 무의식을 이제 형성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실제계는 이제 이게 상상계, 보여지는 게 있고, 실제계는, 상징계는 언어로서 어떤 것을 이제 표상된 어떤 것이 있게 되죠. 그런데 이제 어떤 것들은 이제 도저히 말로 표현이 안 되고 하는 그 조금씩의 그 간격, 어떤 틈이 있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본질적인 그 실제계라고 해서 상징계에서 이제 표현되지 못하는 본질 자체를 이제 그 실제계라고 말합니다. 다시 그 정신병으로 따라서 정신병에서는 이제 언어에 의해서 이제 상징화, 어떤 언어에 의해서 이제 법이라든가 아버지의 이름으로 이제 상징화가 돼서 이제 형성이 되어야 되는데 이제 이 상징계가 형성이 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상징계가 없기 때문에 이제 욕망이 이제 생기지도 않고요. 또 이제 어떤 것을 이제 그 억압을 하는 것이 어떤 그 감정이 막 기억하지 않는 그랬던 것이 있는데 그것을 이제 그 감정을 이제 그 상황을 억압을 하고 그 감정만 좀 돌아다니게 되죠. 그래서 이제 억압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욕망이 생기지 않는 것도 있고, 또 이제 억압이 없기 때문에 또 이제 의심과 질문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의 과거라든가 동기, 심지어는 사고와 꿈에 대해서도 전혀 이제 의심을 가지 않고 질문하지 않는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생각하고 사고하는데 이제 취약한 면을 보이는 것이 바로 정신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생각하고 사고 취약한 면이 이제 상당히 많이 보이게 되죠. 자세히 어떤 것에 자세히 설명하는 것도 아니고 동일한 문장을 또 반복하는 그런 특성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정신병은 이제 이해하는 것은 이제 쉽지가 않은데요. 상식적인 생각이나 교육에 의해서 이제 이해될 수 없는 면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회적, 도덕적, 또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는 것인데요. 정신병은 이제 어머니하고 자녀 사이의 어떤 밀접한 관계, 어떤 사이에 어떤 그 서로의 그 소유물로서 생각을 하고, 어머니가 이제 아이를 놓지 않고 아이가 어머니를 이제 아주 중요한 대상으로 생각을 해서 이제 다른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주체를 생각하지 못하는 것이 이제 주체가 형성이 안 되면서 정신병이 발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폐제되었다는 것이 어떤 그 상징화되는 그런 것이 들어와야 되는데 아예 그냥 들어오지 못해서 이제 흔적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우리 그 정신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제 아이와 어머니 아이 사이 아버지 그 이름, 아버지의 역할과 같은 어떤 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끼어들어 가지고 이제 어머니하고 아이 사이 간격을 두게 하는 것이 이제 정신병을 예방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정신병이 이제 그 이제 아버지 역할, 아버지 이름, 아버지 은유, 또 이제 법과 같은 것이 의해 가지고 이제 이 형성이 되는데요. 의해서 이제 이것을 그 어머니하고 아이 사이 어떤 어쩔 수 없는 관계를 이제 끊어줌으로써 이제 아이가 주체로서의 역할을 하게 해주는 것이 정신병을 예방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정신병, 그 정신질환 중에는 이제 그 이제 도착증, 그 신경증, 그리고 정신병인데 오늘은 정신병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요 유튜브 내용의 본문에 보면은, 설명문에 보면은 이게 거기에 이게 방송 내용이 이게 그 다 되어 있습니다. 그걸 클릭해서 읽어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 여러 사상의학적인 거, 건강에 관한 거, 이제 정신적인 거, 육체적인 거, 그리고 이제 음식에 관한 것 등 이런 게 대한 관심이 많은 분들은 저희 방송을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또 구독 신청을 하시면은 좋은 내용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정신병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들 체질체형 건강방송의 김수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